누가복음 3장 7절부터 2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세례 요한에게 있으라고 하는 그 장소, 빈들에서 세례 요한이 있다가 하나님의 때에 이 세례 요한이 이제 요단강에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단락으로 구분지어서 볼 수 있는데 7절부터 14절까지는 세례 요한에게 나아오는 그런 무리들과 세례 요한이 주고받은 대화 속에서 세례 요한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그 메시지가 뭔지를 말해주고 있고, 15절부터 17절까지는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뒷부분은 이와 같이 세례 요한이 사역을 했을 때에 헤롯, 여기서 헤롯은 갈릴리 지역과 요단강 동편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헤롯 안티파스를 말하는데, 그 헤롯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에 7절부터 14절까지 보면 세례를 베푸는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자 무리들이 몰려옵니다. 근데 그 무리들은 세 부류로 그 무리들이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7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그 빈들에서 오랜 시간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는데 그 메시지가 굉장히 셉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마태복음 3장에 보면 이 무리를 누구라고 말하냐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 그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아주 굉장히 강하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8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당연히 구원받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 때 세례를 받고자 나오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든 기본적으로 세례 요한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고자 나왔습니다. 그 의도, 의중은 뒤로 하고 어쨌든 겉으로 보는 모습은 호감을 갖고 그 앞에 나와왔는데, 세례 요한은 해야 될 말을 아주 분명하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 부류가 나오는데 12절 보면 세리들이 나오고 세 번째 무리는 14절에 군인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이나 또 이 세리들이나 군인들이 동일하게 묻습니다. 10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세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세례 요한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면서 이 세 무리에게 동일한 말을 합니다. 11절 보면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이웃을 사랑해라 이 말입니다. 12절도 보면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이렇게 하니까 13절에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늘 그 당시에 세리들이 더 많이 거뒀는데 더 이상 거두지 마라. 더 많이 걷지 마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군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14절 보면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름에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그러니까 이웃 사랑하는 모습을 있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 알라. 자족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있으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이웃사랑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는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신자는 믿는 사람으로서의 모습, 표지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 세례 요한은 그것을 이웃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 그러면 이웃들을 향하여 이와 같이 강탈하지 않고 거짓되게 행하지 않고 부과된 것 이상을 부과하지 않고 갑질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또 있는 것을 나누어 주는 삶, 이러한 모습이 있을 때 신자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고 열매 맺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는 모습이다. 세례요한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이나 또 이 세리들이나 군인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 행하고 있던 것들, 그것에 대해서 돌이키라는 겁니다. 그들의 삶의 태도, 삶의 모습, 그것을 돌이키라. 세례 요한이 이와 같이 말한 이후에 성경은 이 세례 요한의 말을 어떻게 평가하냐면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이 말이 좋은 소식이라는 겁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이런 말도 하고 장차올 진노를 피하라 이런 말도 하는데, 이런 말들이 결국은 백성들에게 좋은 소식이라는 겁니다. 그가 선포하는 말의 형식은, 겉모습은 굉장히 신랄하고 강하지만 그 내용을 보면 진짜 그들의 영혼을 살리는 좋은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 그런데 이와 같은 그러한 책망의 말과 곁들인 이 좋은 소식을 헤롯 왕에게도 했습니다. 그런데 19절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분봉왕 헤롯은 이라고 하면서 끝부분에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다른 사람들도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좋은 소식으로 여기는 것이고, 이 헤롯은 그것을 책망으로만 여기고 요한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씨앗이 다 동일하게 다 좋은 씨앗이 뿌려지지만 밭의 상태에 따라서 그것을 거부하기도 하고 자라다가 멈추기도 하는 거고, 어떤 경우에는 많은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이와 같이 행하면서 늘 잊지 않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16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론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요한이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 능력 많으신 이가 누구냐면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실 이, 그가 온다는 겁니다. 자신은 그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16절 17절 말씀 보면 천사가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에게 수태고지를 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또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세례 요한은 아직 뱃속에 있기 전부터 하나님이 천사를 통하여 이 아이는 이렇게 삶을 살 것이다 알려주었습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돌아오게 하는 사람, 회개라고 하는 것이 돌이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돌아오게 하는 사람, 그리고 준비하는 사람이 되게 할 것이다. 세례 요한의 일생은 여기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 예비하는 자로서 이스라엘 백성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고 그리고 그 길을 준비하는 사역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듯이 세례 요한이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축구 경기 보게 되면 손흥민 선수나 아주 이런 선수들이 어쩜 이렇게 기막히게 그 시점에 이런 아름다운 골을 넣을 수 있을까? 감탄을 나오게 하는 그런 경기들이 있습니다. 어떤 선수들은 이 기회가 옴에도 불구하고 골 결정력이 부족하고 머뭇머뭇거리다가 골을 못 넣는 경우도 참 많은데, 어떤 경우는 기가 막힌 타이밍에 주저하지 않고 공을 차서 아주 아름다운 골을 넣는 선수를 보게 됩니다. 흔히 우리가 인생을 말할 때 우리 인생 가운데 기회가 세 번 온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기회가 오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을 교훈하는 말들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 신앙생활도 비슷한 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그냥 우리가 이렇게 지음받은 것 아니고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계획 가운데 우리가 지음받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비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루는데 때가 있습니다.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로서 있을 때에 그냥 하고자 하는 의욕이 충만해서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막 좌충우돌하다가 40년의 세월이 더 지난 다음에 이제는 본인이 무엇인가 할 수 없다라고 할 때 하나님께 부름받아 귀하게 쓰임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 아름다운 인생이냐? 축구 경기에서 많은 기회를 계속 놓치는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할 때 그 있어야 될 장소, 그 위치에서 있어야 될 타이밍에 적절하게 적극적으로 그 공을 차는 행위, 그래서 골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아름다운 골인 것처럼 하나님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장소, 있어야 될 곳, 그곳에서 있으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시점이 되면 그때 주저하지 않고 달려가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것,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때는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감당할 때에도 동시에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으면서 이 모든 것 주님께서 행하시는 것입니다 인정하고 느긋하게 마음을 먹는 것도 동시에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는 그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께서 기다리라 말씀하시면 세례 요한처럼 오직 주님께서 주신 사명, 주님께서 주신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긴 시간이지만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주저하지 않고 머뭇머뭇거리지 않고 주님께서 하라고 하는 일을 힘있게 감당하는 것, 그것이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직분도 있고 그런 사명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감당할 때 때가 있는데 그 때가 언젠지 우리가 늘 함께 기도하고 나아가고 하나님이 시작하는 그 시점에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또 열정적으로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례 요한이 태어날 때부터 사명을 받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오랜 시간을 준비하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때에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담대하게 그 사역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인생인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시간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 직분을 충성되이 감당하여 하나님께 칭찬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